그래서 삼신불을 어떻게 이 삼신불하고 삼계불, 방위적인 부처님, 왜 시간적인 부처님은 잘 안 모신다 그랬잖아요. 삼존 중에서 수기 삼존은 잘 안 모시니까 삼계불하고 삼신불을 세로로다가 이렇게 모시고 세 분을 이렇게 모시고 그 다음에 가로로다가 삼계불을 모셔가지고 시간과 삼신, 삼신 삼세 이렇게 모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본존 가운데 중앙에 메인을 앞쪽에서 누군가가 가려야 돼. 그래서 지금 이 칠장사 오불회도처럼 요게 이제 오불, 이제 칠장사 오불의 괘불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그렇게 큰 그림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경기도 안성 칠장사에 모셔져 있는데 오불을 다 모시고 있어요. 근데 오불을 약간 이렇게 역사다리꼴로 모셨죠. 그래서 정 가운데 수인을 모시면 가운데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집권인, 그 다음에 그 왼쪽에 이렇게 설법인을 하고 있는 노사나불. 노사나불은 장엄보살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살 형태의 보관을 쓰고 있고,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렇게 손을 내리고 있는 항마촉지인을 하고 계시고, 그 앞쪽에 한 분은 약함을 들고 있고 한 분은 빈손이죠. 그렇게 해서 이게 약사여래와 그 다음에 아미타 부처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그 두 분, 밑에 있는 두 분 부처님 양옆으로 가면 거기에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이 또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수월관음도 하고 똑같아요. 파랑새도 있고 대나무 두 그루 있고 손재동자가 법을 묻는 자세도 나오고, 그 다음에 지장보살님 옆으로 가보면 무독귀왕하고, 도명존자, 좌보처 도명존자, 스님 모습의 도명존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독귀왕도 나오고. 그리고 이 불화가 굉장히 특이한 게, 저는 이 불화를 처음 봤을 때 굉장히 놀랐던 게, 중앙에 이상한 산이 하나가 나와요. 역삼각형의 산이. 관세음보살과 지장보살 사이에 이게 산인가 싶을 정도로 역삼각형으로 돼 있고, 그 위에 무슨 궁전 같은 게 있고, 그 밑에는 용이 이렇게 산 밑에를 휘감고 있어요. 수미산입니다. 수미산입니다.
수미산을 저렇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조선시대 때 부모운중경 판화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일본의 옥충주자, 백제에서 건너갔다라고 하는 옥충주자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용이 감고 있는 구조는 옥충주자에도 나오고, 또 어디에 있냐면 우리 백제 금동대향로라고 하는 것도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백제 금동대향로가 사실은 수미산을 표현한 거다라고 제가 논문도 쓰고 했었습니다. 그게 사람들이 그거는 단순히 중국에서 신선을 얘기하는 박산향로 아니냐 이러는데, 그게 원래 백제 임금들의 제실사당이에요. 그러니까 제실절이에요. 절. 절이거든요. 그래서 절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중국의 신선 사상을 반영해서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신선 사상이 들어가 있는 박산향로를 수미산으로 변형시킨, 그렇기 때문에 용이 나오는 거거든요. 보통 박산이라고 하는 거는 박산이 신선들이 사는 산을 박산이라 그러는데, 대표적인 게 봉래 방장 영주, 봉래산, 방장산, 영주산, 그건 다 거북이 위에 있습니다. 거북이 등 위에 있어요. 등 위에 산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움직여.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박산향로를 보면 거북이 위에 있는 향로들도 일부가 존재해요. 그런데 여기는 밑에 용이 있거든요. 밑에 용이 있는 거는 이게 수미산입니다. 용이 휘감고 있고, 그 다음 위에가 이렇게 산 위에가 평평하죠. 이게 되게 재밌죠. 산 위에가. 왜? 도리천 위에는 평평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33의 신들이 살죠. 33의 신들. 제석천을 포함한 33명입니다. 그리고 도리라는 뜻 자체가 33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올림푸스산에 12신이 사는 거하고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저는 그거에 같은 신화에서 벌어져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은 아리안족 신화 구조에서 아마 나갔을 거다. 그래서 제우스나 제석천이나 둘 다 벼락신이고 여자 좋아하고 산정에 살고, 한 명은 올림푸스산에 살고 한 명은 수미산에 살고, 그 산은 둘 다 평평하고, 그러니까 한쪽에는 12신이 살고 한쪽에는 33명의 신이 살고, 이렇게. 그래서 구조들이 굉장히 유사하고 성격도 굉장히 유사한 신들이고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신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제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까 봐 비유를 들어드리면 그런 거예요. 법신이라고 하면 처음부터 날 때부터 신화로 얘기하면 신의 신이야. 그러니까 제우스나 뭐 이런 식의 신이야. 그러면 법신. 보신은 원래는 조금 약간 떨어졌는데 그걸 극복하고 신이 된 거야. 헤라클레스 같은. 헤라클레스가 원래는 제우스가 바람펴서 낳고 마누라 헤라한테 걸려서 애가 절단 날까 봐 이름을 <laughs> 헤라라고 붙여주는 거잖아요. 그랬는데도 나중에 이제 고난을 다 극복하고 결국은 신이 된 거죠. 헤라클레스는 신으로 올라간 거죠. 그러면 보신.
그리고 그냥 일반인 중에서 이제 굉장히 세요. 굉장히 멋진 분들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화신. 야, 저런 분들은 뭐 제프 베조스나 예를 들어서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 같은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에 한두 분만 오시면 야, 우리나라 전체가 먹고 살겠는데 이러면 화신. 그렇지만 그런 분이라고 해서 뭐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걸 극복해서 막 신이 됐어요. 이러면 그건 보신. 그리고 법신은 아예 우리랑은 논리적 층위가 다른 거예요. 논리적 층위가 현세에서 막 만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는 구조들은 아니에요. 그건 이상적인 거니까. 그래서 그거는 법신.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인 이해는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이러한 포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업장을 소멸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해보는데 이거야말로 뇌피셜입니다.